안녕하십니까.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 저는 오늘 서울 동작구 상도동에 나와 있습니다. 상도동 푸르지오 클라베뉴가 오늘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상도동 푸르지오는 후분양 아파트로서 즉시 입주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지하 5층에서 지상 18층 10개 동 771세대, 거의 다 사실 분양이 끝났고 회사 보유분 34평 약 40세대가 나왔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촬영을 나왔습니다. 동작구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동작구는 영등포구, 용산구, 그리고 서초구와 맞닿아 있는 강남에 굉장히 가까운 위치의 지역구로서 현재 지하철 1호선, 지하철 4호선, 지하철 7호선, 지하철 9호선이 지나가고 향후에 2028년에 서부선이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상도 푸르지오는 지하철 7호선 장승배기역에서 약 700m, 도보 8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장승배기역은 지하철 7호선으로서 강남 쪽을 이용하기에 너무나 좋은 지하철인데요. 하지만 더욱 주목해야 될 지하철이 개통을 앞두고 있는 바로 집 앞 도보 5분 거리에 개통되는 서부선 신상도역입니다. 신상도역. 요 신상도역이 푸르지오 아파트 도보 5분 거리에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요. 서부선 조금 낯선 분들을 위해 노선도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서울대 입구에서 새절역 은평구까지 가는 노선입니다. 여기 지나가는 노선들이 굉장히 알짜배기 노선들이 많습니다. 여기 동그라미 위치가 푸르지오 아파트 도보 5분 거리에 신설될 신상도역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두 정거장 위에는 노량진역 뭐 1호선도 지나가고 그 바로 위에 세 정거장 위에는 여의도역입니다. 여의도역은 9호선으로도 환승이 가능하죠. 그리고 쭉 위로 가면 환승 없이 신촌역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여의도 접근과 강남권 접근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은 것이 요 서부선입니다. 요 서부선 신상도역이 바로 집 앞 5분 거리에 개통을 앞두고 있다는 것이 오늘의 아파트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동작구에 대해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흑석 뉴타운이 개발이 되었고 지금은 노량진 뉴타운이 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동작구 상도동 같은 경우는 지금 14구역, 15구역이 재개발이 확정되었고 주변의 모아타운 지역도 몇몇 선정되어 재개발을 앞두고 있는 곳이 바로 요 동작구 상도동입니다. 그래서 추후에 재개발, 나중에 나오는 재개발 아파트보다 지금 입주할 수 있는 상도 푸르지오 아파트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분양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분양 아파트 장점, 뉴스에 많이 나오는 하자 또한 직접 보고 체크해보고 계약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고 3천만원 상당의 혜택, 발코니 무상과 에어컨 5대 무상 옵션이 계약자 혜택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중도금 무이자 혜택까지 주변에 초중 고등학교가 도보권에 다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 학세권으로서도 너무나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상도동 푸르지오. 더욱 자세한 상담이나 아파트를 직접 와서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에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34평 샘플하우스 촬영하였습니다. 자, 그럼 샘플하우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하 주차장에서 지금 샘플하우스 18층짜리 건물 중에 3층 올라왔습니다. 층수는 고르실 수 있고요. 한 집 보시면 이렇게 두 세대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301호 샘플하우스 되겠고요. 지금 현관 모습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요, 지금 다 지어진 후분양이기 때문에 요 모습 그대로 입주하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에 신발장, 요것도 지금 옵션으로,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거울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니까 거실 크기가, 잠깐만요. 지금 언뜻 보기에도 거실 크기가 제가 재보니까 38평 아파트 거실 크기가 조금 나오네요. 정확히는 4.693 나오거든요. 4.7m 정도 나와요. 정말 거실 크기를 거대하게 뽑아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에 TV 벽자리 이렇게 타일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 각 방, 그리고 거실, 그리고 주방까지 총 5대가 무상으로 드립니다. 우물형 천장이 거대하게 들어가가지고 층고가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와, 3층인데도 지금 층고가 굉장히 높아 보여서 개방감이 커 보입니다.
이야, 지금 푸르지오 지금 사실 하자 아파트 이런 뉴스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후분양을 찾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현상에 이렇게 직접 체크해서 입주할 수 있는 후분양 아파트 강남과도 단 15분 거리에 지금 상도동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주방 쪽에도 에어컨 여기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위쪽에 에어컨 달려 있고 왼쪽에 냉장고 빼고 다 드린다고 보면 됩니다. 냉장고랑 식탁 빼고 지금 보시는 모습 다 드린다고 보면 됩니다. 자, 주방 쪽으로 보면 이렇게 요게 이제 식기세척기인데요. 식기세척기 드립니다. 맞통풍 칠 수 있게 창문 잘 나와 있고요. 싱크볼 이렇게 나와 있고 상부장, 그리고 이렇게 보면 후드 드립니다. 요거 전기오븐인데 전기오븐도 드립니다. 여기 상부 하이라이트 쿠타 가스레인지 드립니다. 이렇게 주방, 대형 주방 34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지금 냉장고 자리고 요게는 이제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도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가 이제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올리셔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보일러 귀뚜라미 지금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통풍 용이하게 PVC 창문 나여 있고요. 이렇게 물 빠짐에 용이하게 높낮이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주방에서 거실 한번 바라보실게요. 한 38평 거실 보시는 것 같아요. 크기가. 예. 가로로 좀 크게 나왔다. 보통 4.4m, 4.3m 이렇게 많이들 빼는데 한 40cm를 더 뽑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타일, TV벽도 달려 있고요. 자, 이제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도 에어컨 마찬가지로 무상으로 드립니다. 안방 같은 크기는 3.6, 3.6 정사각형 안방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 공간 및 파우더룸 공간입니다. 이쪽에서 여성분들 제일 좋아하시는 화장하시고 이렇게 옷무새 체크하시는 화장대 공간이고, 이쪽이 이제 안방 화장실 되겠습니다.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일반 샤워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여기 비데 드립니다. 비데도 드린다고 합니다. 바닥에 미끄러움 방지, 방수 타일까지 깔끔하게 신축 아파트 잘 꾸며놨고요. 이렇게 보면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붙박이장인데요. 붙박이장 요것도 드립니다. 안방 붙박이장이랑 그 현관의 신발장도 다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이제 발코니 공간인데요. 전동 빨래 건조대도 드린다고 합니다. 전동 빨래 건조대 드리고, 이렇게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제 에어컨 실외기 자리. 그래서 문도 이렇게 달아놨고요. 여기도 샤시가 달려있고 이렇게 안방 모습입니다. 자, 여기가 안방이었고요. 안방 맞은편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에어컨 드립니다. 두 번째 방 3.53, 2.7. 이렇게 깊이가 널찍하게 3.53, 2.7. 거의 다른 집 안방만한 사이즈로 잘 나왔습니다. 3.3, 3.53, 2.7. 그리고 에어컨 드리고요. 여기 안쪽은 대피 공간입니다. 대피 공간이라서 법적으로 이렇게 대피 공간 만들어 놨습니다. 창문 달려 있고요. 자, 여기 나오시면 거실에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그래서 주방 이렇게 달려있고, 지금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 여기가 세 번째 방 에어컨 역시 드립니다. 3.3, 3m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붙박이장도 달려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고요. 예, 여기 세 번째 방이 붙박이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거실 화장실 되겠습니다. 여기는 욕조 달려 있고요. 이렇게 일반 샤워기, 거실 수납장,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 및 비데, 미끄럼 방지, 방수 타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환풍 시스템도 오른쪽에 달려 있고요. 자, 지금 다 보셨습니다. 유일하게 서울에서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 후분양으로 하는 곳이 지금 유일한데, 후분양 아파트인 만큼 하자 한번 꼼꼼히 보시고 이렇게 잘 지었는지 와서 좀 보시고 선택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이었습니다.